아, 집 사야 하는데. 그렇다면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합니다 라는 유튜브 검색을 하세요. 오늘 보시는 빌라는 경기 광주시 곤지암읍 삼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복층인데 복층 금액가가 2억 7천5백입니다. 그러면 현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 바닥은 대리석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신발칸은 3칸짜리로 되어 있습니다. 3중 슬라이더 도어로 되어 있으며 좌측입니다. 좌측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시스템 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건 다 옵션 그냥 드리는 겁니다. 소소하지만 그런 빨래봉도 되어, 목걸이도 되어 있고요. 네, 들어오자마자 바로 우측에 이렇게 거실이 있습니다. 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메인 욕실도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을 보면 빌트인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장롱이며 모든 시스템 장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다 그냥 드리는 겁니다. 다. 네, 여기는 각 방마다 개별 난방이 됩니다. 우측이 주방이고 좌측이 거실입니다. 거실도 보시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에어컨이 거실, 안방, 복층에도 에어컨이 있습니다. 그러면 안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방의 모습이고요. 안방에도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는 또한 욕실과 드레스룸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안방에서 세면, 즉 여기다 화장할 수 있고 세면대가 설치되어 있고, 우측에 보시면 샤워할 수 있는 게끔 공간도 넉넉합니다. 또한 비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는 이렇게 드레스룸이 되어 있는데요. 크진 않지만 이만한 크기로 모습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주방 쪽을 살펴보겠습니다. 주방 쪽을 보시면 이쪽에 냉장고 자리 둘 자리가 있고요. 여긴 다용도실입니다. 여기다가도 김치 냉장고를 둬도 됩니다. 그럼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복층에도 올라오시면 이렇게 냉장고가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에어컨이 총 3대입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복층에도 욕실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여기서도 충분히 샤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테라스 쪽으로 한번 나와 보겠습니다. 이러한 모습입니다. 뷰 어떻습니까? 끝내주죠? 경기 광주시 곤지암읍의 곤지암천 바로 앞에 공원도 있고 또 view도 너무 좋습니다. 분양가도 너무 매매가도 너무 착합니다. 얼마라고요? 2억 7천5백. 자세한 문의는 꿈애주택으로 문의하세요. 유튜브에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합니다. 검색해보세요. 감사합니다.